다시 돌아온 시즌이어서 너무 설레고 기쁘고 오늘 꼭 승리하고 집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김대원 선수, 김대원 선수가 가장 좋습니다. 제가 현실 축구에서도 같은 위치고 또 저랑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하기 때문에 가장 존경하고 또 배우고 싶은 선수입니다. 아, 이번 시즌 부상당하지 마시고 강원에프씨에 열심히 뛰어주십시오. 화이팅입니다. 또 양현준 선수가 가장 기대됩니다. 저는 디노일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시즌도 파이널에 갔으면 좋겠고 더 큰 상 바라보면서 아시아 챔피언스까지 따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 오늘은 홈 개막전인 만큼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어, 좋은 경기력이 오늘 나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마킹을 하고 있는 양현준 선수인데 예, 작년부터 팬이 돼서 이제 올해도 응원하고 있습니다. 저 양현준 선수 제가 어, 작년부터 많이 응원했고 좋은 어, 성적이 나올 수 있도록 저는 어디서든지 응원할 거고요. 예, 부상 없이 한 시즌 잘 치르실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유인수 선수 플레이가 괜찮더라고요. 이번 시즌 좀 잘 영입된 선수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응원하는 양현준 선수가 첫 강원의 첫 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큰 어, 기대를 안고 올 시즌 이제 시작을 했는데 물론 성적이 잘 나면 좋겠지만 이제 그 성적이 아니더라도 전국 어디서든 응원하는 그런 팬 중에 한 명이 되겠습니다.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이길 것 같아요.
저는 삼 대 영으로 이길 것 같아요.
마음이 떨려요.
저는 한국영이요.
양현준.
저는 김대원이요.
이정협이요.
저는 아빠가 티비에서 잘한다고 해서 좋아하게 됐어요.
저는 축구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겨서. <laughs>
음, 한국영 화이팅!
양현준 화이팅!
김대원 화이팅! 오늘도 한 골 가자!
응, 화이팅.
양현준이랑 한국영이 저는 제일 기대돼요.
저는 모든 선수가 기대돼요.
백 퍼센트 김대원.
김대원.
저도 김대원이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오늘 울산 현대가 강팀이긴 하지만 오늘 저희가 전략을 잘 짰을 거라고 보고 이길 거라고 자신합니다. 강원FC 화이팅! 아, 저희는 어, 예, 양현준 선수 되게 좋아합니다. 어, 패기가 넘치고 어, 개인기도 좋고 강원에프씨에서는 어, 메시 같은 선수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 양현준 선수 화이팅해서 꼭 이길 수 있도록 골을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양현준 선수 화이팅! 기대되는 선수
알리바예프.
저는 김대원 선수. 너는?
김대원.
강원FC 하나 둘 셋 화이팅!
작년에는 월드컵 때문에 시즌도 빨리 끝났고 했었는데 지금 다시 이제 봄도 따뜻해지고 이렇게 경기장 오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저도 빨리 보고 싶어요.
어, 저는 유상훈 선수요. 어, 일단 선방할 때 그 확실히 샤우팅도 많이 하시고 멋있으시고 그다음에 특히나 피케이 맞고 이렇게 에너지 파는 세리머니 멋있어가지고 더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전 양현준이요. 잘했어요.
<laughs> 올 시즌 다치지 말고 끝까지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laughs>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양현준이요.
저 김대원 선수요.
<laughs> 양현준이요.
어, 저는 그 이번에 유이십 대표팀 간 이승원 선수. 어, 작년에도 중간에 좀 굴곡이 많았었고 그래도 마무리는 웃으면서 할 수 있었는데 올해도 처음에는 조금 힘들 수는 있겠지만 그거 다 이겨내고 끝까지 다치지 말고 꼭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잘생긴 선수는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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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멘붕. 난 그래도 잘 한국영.
음, 저도 저는 모든 선수요.
<laughs>
다 잘생겼어요.
김대원.
오케이. 와.